한 달 살면 일억 나오는 방. 일. 부엌, 인덕션 일 구, 전자레인지, 각종 조리도구 및 그릇 수저. 이. 화장실, 샤워부스 별도, 변기 세면대. 삼. 삼십 평 원룸. 사. 인터넷 되는 피씨방급 피씨, 최신 기종 핸드폰, 카톡, 문자, 메일, 전화 등 외부 연락 일절 안됨. 이백만 원 체크카드 매월 일 일 입금. 배달 어플 가능. 비대면 배달. 입실 시 도서류 기기류 일체 신청 시 지급. 외출금지, 창문 거울 없음. 한 달 버틸 때마다 일억씩 지급. 외부인 출입 불가능.
삼 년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
거울도 없고 창문도 없고 다른 사람하고의 일절 그런 교류를 못 하는데?
음.
나는 진짜 최대 해봤자 한 달일 것 같은데?
그래도 한 몇 개월은 될 것 같아.
나는 최대, 최대 진짜 극한까지 한 달이면 안 될 것 같아. 일억만 어떻게 벌어보자 해서 안간힘을 써서 버텨서 한 달까지가 될 것 같아.
일단 이백만 원 체크카드가 매월 들어오잖아. 그럼 평소에 먹어보고 싶었는데 못 먹었던 배달 음식들, 비싼 것들, 참치, 최상급 초밥 이런 거 하루하루 먹는 재미로 막 설레. 아, 내일은 뭐 먹지? 막 이래갖고 한
겁나 비싸면은 이백만 원 갖고 한 달 안 되잖아.
아, 네.
일단 창문이 없는 게 생각보다 너무 클 것 같아.
내가 반지하에서도 살아봤기 때문에.
그리고 아무랑도 대화를 할 수 없는 게 너무 클 것 같아. 나는 솔직히 밖에 잘 안 나가는 편인데도 코로나 때문에 일주일 집에 있을 때 힘들었거든? 근데 거기에 대화할 사람도 없고 밖도 안 보여봐. 그러면은 너무 끔찍할 것 같은데? 약간 우울증 겁나 심하게 오고 정신병 올 것 같은데?
음. 성격에 따라 다르니까. 나는 혼자서도 잘 노니까.
나는 한 달도 사실 못 버틸 수도 있는데 이왕 시작한 거 일억은 시작했는데 여태까지 고통 받았는데 일억은 받아야지라는 생각에 한 달만 어떻게 꾸역꾸역 버티고 그 다음에는 바로 포기할 것 같아.
음. 그걸 안 해서 그래. 알피지 게임을 안 해봐서 그래. 내가 봤을 때 와우 시작해도 한, 한 달 이상은 버티지 않을까?
모르겠는데 안 해봤어.
문명 이런 거 혼자 하는 알피지 게임들 있어. 한 달만 해보고 싶다.
나는 혼자 게임하는 것도 어, 안 될 것 같아. 나는 안 돼. 나는 나는 다른 <laughs> 사람이 필요해. 사람이 필요해. 거울 못 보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큰가?
아니? 거울 난 하루에 한 번도 안 보는 것 같은데. 볼 일이 있나 거울을?
그러게 면도 어떻게 해?
도 그냥 안 보고 그냥 하는데.
그래서 그 모양이었구만. <laughs>